내내 팔더라고. 그래서 내가 오죽하면은 아니 쉬는 날이 있어야지 쉬는
사람마다 과일 구성은 조금씩 다른 것 같았는데 저는 포도 위주로 받았어요.
와, 내 거 남아있다.
내내 팔더라고. 그래서 내가 오죽하면은 아니 쉬는 날이 있어야지 쉬는 날도 없고 저기 하냐고.
외국인 오빠들도 많이 있었는데 일부는 손도 야무지고 저보다 훨씬 잘하는 것 같았어요. 요즘 농촌은 외국인 없이는 안 돌아간다더니 그래서 그런가 보다 했어요. 잘한다.
그러니까 그 외국 분들 그거 모종 심다가 그냥
아 이거 심은 건지 갖다 그냥 집어넣은 건지 위에 털지도 안 하고 이제 턴에는 털었는데 안 턴 놈은 안 털고 그냥 갖다 집어넣으니까 어 뭐라 그럴까.
아, 아, 그래서 청소시킨 거예요?
그렇지. 아니 하루 종일 해야 그 한 줄 한 줄뿐이 못 하니까.
아.